안녕하세요. 리뷰하는 언니 웹케이입니다. 뭔가 느와르 하면 어둡고 진지하고 폭력적이잖아요. 저도 처음엔 조폭공이나 조폭수가 나오면 잘 안 봤거든요. 아, 지금은 달라졌어요. 이렇게 맛집인 줄 몰랐잖아요. 이렇게 좋은 거면 진즉 더 빨리 알았어야 했는데. 느와르 벨툰 모아모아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작품은 도양님의 웹샌드입니다. 이 웹툰은 브랜딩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작화는 기본이고 각 인물에 대한 컬러나 스타일도 너무 좋습니다. 조셉은 레스토랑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원래 사진 찍는 걸 좋아해서 이날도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게 됩니다. 마침 프레임에 한 남자가 찍히게 되는데요. 그건 바로 이안입니다. 최근에 앞건물에 이사온 잘생긴 남자죠. 그를 찍으려던 건 아니었는데 찰칵 소리는 났고 해명할 기회도 없다 보니 조셉은 혼자 초조해하며 당황하죠. 사진 속 인물인 이안은 문란수로 상대가 자주 바뀝니다. 어김없이 하룻밤 상대와 집에 오지만 집에서 누군가의 기척을 느끼게 됩니다. 그건 바로 TJ죠. 무서운 표정에 얼굴에 큰 흉터가 있는 그는 갱단 간부입니다. TJ의 키스를 시작으로 분위기가 야릇해집니다. 사실 이안과는 오랜 친구 사이지만 이둘은 파트너 관계인 거죠. 그러다 시간이 흘러 일을 하던 조셉의 가게에 이안이 오게 되고 두 사람은 처음 대화를 하게 됩니다. 물론 사진에 대한 해명도 하고요. 그 뒤엔 맥주도 하는 사이로 발전합니다. 이안을 좋아하고 집착하는 TJ와 이안의 호감을 가지게 되는 조셉까지. 이렇게 세 사람의 아슬아슬한 삼각관계는 어떻게 될까요? 저도 몰랐는데 제가 문신남 좋아했더라고요. 문신도 작화도 합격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작품은 글 승영님, 그림 덕화님의 밤을 가르는 새벽입니다. 배경은 6년 전 일본, 현호는 원치 않게 야쿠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삶을 비관해 죽음을 결심하고 스스로 차도에 뛰어들려고 합니다. 그때 그걸 보고 현호를 구한 건 각 성인이 돼서 일본에 놀러온 서연입니다. 서연이 구하지 않았다면 현호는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겠죠. 밝고 수줍은 서연은 현호에게 길을 묻다가 같이 야경을 보러 가자고 합니다. 아마도 방금 자살을 결심한 현호가 걱정돼서겠죠. 처음 만난 두 사람은 어쩌다 보니 이자카야까지 가게 되죠. 서연의 버킷리스트였다고 할까요? 처음 술을 먹은 서연을 데려다 주다 보니 호텔까지 오게 되고 두 사람은 뜨거운 하룻밤을 보냅니다. 6년이라는 시간이 흘러 여전히 현호는 야쿠자의 삶을 살고 있죠.
현호는 업무상 조직의 부회장이 시킨 일로 인수한 업무의 장부를 확인하러 가는데요. 이왕 온 김에 좋은 술이 있다는 말에 조금 더 머무르다 가려고 룸으로 안내를 받습니다. 그런데 술 시중을 들어온 후보 가운데 아는 얼굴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6년 전 도쿄에서 만났던 서연이죠. 절대 이곳에서 만날 일 없을 것 같은 순수했던 서연이 왜 여기에 있는 거죠? 순수했던 20살 청년이 6년이 흘러 호스트가 되어 나타났네요. 호스트와 야쿠자의 만남. 6년 동안 대체 무슨 사연이 있었던 걸까요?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작품은 쿄호님의 셔틀라인입니다. 이 작품에서는 정말 거친 강공강수를 볼 수 있습니다. 서로 안 져요. 우선 배경은 미국입니다. 우리나라 조폭과는 다른 갱이죠. 문신건은 길거리 정비공입니다. 길에서 일하다 보니 불법을 저지르며 밑바닥 인생을 살고 있죠. 그런 그의 앞에 고장난 차를 몰고 온 제이크가 나타납니다. 돈 많은 호구 하나 잡았다는 생각에 그의 차에 살짝 장난을 칩니다. 생계형 사기꾼인 거죠. 돈은 많아 보이니 조만간 다시 고치러 오길 바라며 한 행동이었는데요. 하필 바로 고장이 났는지 생각보다 빨리 제이크는 그를 찾아옵니다. 그것도 무척 화가 난 채로. 거기다 문신건은 그의 정체가 심상치 않음을 육감으로 바로 눈치채죠. 잘못 걸렸습니다. 제이크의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 같은 예감이 드네요. 이렇게 두 사람의 인연은 시작되고 갑자기 분위기도 뜨거워집니다. 짝눈이 매력적인 문신건과 창백한 피부를 가진 비밀이 많은 제이크. 위태위태한 두 사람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작품은 흑살구님의 걷지 않는 다리입니다. 장르도 느와르고 컬러도 흑백에 약간 거친 선 느낌이라 처음 BL 접하시는 분들은 살짝 주춤할 수 있어요. 초반만 잘 적응하시면 정말 왜 이 작품에 많은 사람들이 열광하는지 이해되실 겁니다. 수영은 전 복싱 선수입니다. 하지만 부상으로 다리를 절게 되었죠. 자신을 복싱의 세계로 이끌어준 지성과는 사랑하는 사이였습니다. 어느 날 수영 앞에 어떤 남자가 찾아옵니다. 그러더니 미친 듯이 패기만 하죠. 알고 보니 수영 앞으로 엄청난 빚이 있다고 하는 이 남자. 수영의 아빠가 진 빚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박태승과 첫 만남을 하게 됩니다. 아버지가 진 빚을 대신 갚아야 하는 상황. 다짜고짜 자신을 구타하는 태승에게 수영은 지지 않으려고 달려듭니다. 앙칼진 길고양이 같아요. 하지만 침대 위에서 정말 표정이 예뻐요. 정말 수영의 매력적인 표정이 다 나옵니다. 빚을 갚아야 하는데 몸 파는 게 싫으면 자신 밑에서 일을 하라고 하네요. 이렇게 수영은 박태승 아래서 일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렇게 들어간 조직에서 민혁을 만납니다.
이 작품에서 가장 화려한 마스크를 지녔지만 제일 쎄한 사람이기도 해요. 곱상한 얼굴에 그렇지 못한 몸. 진짜 무슨 신세계처럼 영화 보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작품은 잭슨님의 녹색 전상입니다. 진은 시내건설의 조폭 간부입니다. 정말 밑바닥에서부터 올라온 사람이죠. 우연히 커피를 사기 위해 어떤 카페를 들립니다. 부하가 커피를 사오게 되고 진은 맛이 없다며 커피를 한 입 먹고 버리고는 약속 장소로 출발하죠. 그 모습을 카페 안에서 보고 있던 카페 알바생인 매튜는 진을 보자마자 그를 쫓아갑니다. 그렇게 쫓아간 곳은 바로 미술관. 그곳에서 매튜는 진을 뚫어져라 보게 되고 당연히 다른 조직의 스파이라고 오해를 받습니다. 사실 매튜는 미대 조소과 학생으로 실력이 우수한 유망주입니다. 정체를 묻는 진에게 마음에 들어서 쳐다봤다는 매튜. 그렇게 두 사람은 묘한 기류가 흐릅니다. 두 사람은 가볍게 어쩌고저쩌고 하게 되고 다시 만났을 때 매튜는 진에게 모델을 해달라고 제안하는데요. 당신을 새기고 싶다고 합니다. 미대 오빠 이런 느낌인 건가? 작화, 분위기, 컬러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습니다. 벽이 느껴져요. 완벽이라는 벽. 빨리 시즌2로 돌아오시길 기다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작품들 재밌게 보셨나요? 관련 좌표 바로 아래 써두었습니다. 바로 보러 가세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웹K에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